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비교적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유독 철강만은 오십 퍼센트 고관세가 유지됐습니다. 철강업계가 대비할 틈도 없이 불과 삼 개월 사이에 관세가 오십 퍼센트나 불었는데요. 포항 지역 주요 철강사들은 개별 기업 차원으로는 대응이 어렵다며 정부와 정치권에 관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지난주 타결된 미국과의 관세 협상, 자동차는 선방하고 농산물은 지켰지만 철강은 제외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지난 삼월 이십오 퍼센트, 유월에 오십 퍼센트로 기습 인상한 관세가 계속 유지될 전망입니다. 포항시와 철강 기업들의 긴급 간담회, 철강사들은 아이엠에프, 리먼 브라더스 사태, 힌남노 피해보다 지금이 더 큰 위기라고 전했습니다.
미래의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하루하루 좀 지나보면서 내일은 어떻게 될까, 모레 어떻게 될까, 일단 생존을 해야 된다.
철강 제품의 경우 미국 수출이 십삼 퍼센트로 일 위여서 미국의 고관세는 상당한 타격입니다.
저희 회사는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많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십 퍼센트 관세는 저희한테 어, 뭐, 어, 형용할 수 없는 큰 타격으로 왔고요.
삼 년 사이 팔십 퍼센트나 오른 산업용 전기료 인하가 당장은 어렵다면 우선 싼 요금을 적용받는 야간 경부하 시간이라도 늘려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전력 관련해서는 이제 경부하 시간을 조금 조정을 해주십사 하고 이제 예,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기존에 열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이제 경부하 시간인데.
또 대미 수출 장려금 도입, 해상풍력 등 내수 진작을 위한 공공사업 발주, 국내산 철강재 사용 권장 등을 요청했습니다.
포항, 광양, 당진 이 세 도시가 함께 힘을 합쳐서 어, 중앙정부와 국회 차원에서 어, 미국의 관세를 대폭 인하할 수 있도록.
정부와 대통령실, 국회에서 철강이 사라지면서 포항 지역 철강사들은 각자 도생으로 타개책을 찾아 나섰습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최근 잇따른 관광업계 바가지 논란과 관련해 울릉군은 지역 신뢰 회복을 위한 관광 수용 태세 개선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남한권 울릉군수와 관광업계 종사자, 지역 주민 등 백여 명은 울릉군 저동항에서 캠페인을 열고 올바른 관광 문화와 신뢰받는 관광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울릉군은 민원 대응체계 강화와 현장 점검 확대, 불법 영업행위 단속 등 실질적인 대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그룹이 부장급 이상 임직원을 대상으로 격주 사 일제 근무를 한시적으로 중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최근 철강 경기가 좋지 않아 업황이 부진한 데다 현장에서 중대재해 사고가 잇따르자 자체적으로 기강을 바로잡자는 취지로 전해졌습니다. 포스코에서는 올 들어서만 포스코 이엔씨 네 건, 광양제철소 한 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된 지 이 주 만에 경북의 소비 쿠폰 지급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정작 농어촌 주민들이 자주 찾는 농협 하나로마트에선 쓸 수 없는 곳이 많아 소비 쿠폰 사용에 불편이 커지고 있는데요. 제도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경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민 천육백여 명이 살고 있는 의성군의 한 시골 마을. 이곳의 유일한 마트인 농협 하나로마트에는 아침부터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생수와 라면, 계란 등 각종 생필품을 언제든 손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가장 자주 이용하는 이곳이 정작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처에서는 빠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소비 쿠폰 되나요?
아, 저희 소비 쿠폰 사용이 불가능하거든요.
왜 그런가요?
소비쿠폰 사용이 되는 줄 알고 왔다가 어쩔 수 없이 현금을 꺼내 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받는 데도 있고 안 받는 데 있더라고.
여기는요?
여 안 되지?
여긴 안
그래 안 된다 카이기네. 그랬기네. 남한 사람들 쓰기가 파이다 카이.
의성장에 가야지. 그것은 왕래하면은 뭐 어리어리 하다 보면 한 시간 거의 걸리지 뭐.
얼마나 걸렸는데요? 정부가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인 면단위 농협 하나로마트나 농자재 판매소에서도 소비 쿠폰을 쓸 수 있게 했지만 구멍가게 수준이라도 유사 업종이 있으면 사용이 불가합니다. 면사무소 앞에 담배와 음료를 파는 작은 구멍가게가 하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농협 하나로마트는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제외됐습니다.
거기는 이제 생필품을 구비하기에는 규모가 좀 작아서 급할 때 간혹 이용하시는데 이제 생필품 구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마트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에는 열여덟 개 읍면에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는데 이 가운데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건 단 네 곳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열네 개 면에 있는, 읍면에 있는 하나로마트에서는 소비 쿠폰 사용이 제한이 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취지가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를 돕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경북의 소비 쿠폰 지급률은 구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의성을 비롯해 인구 감소 지역 열다섯 개 시군에선 소비 쿠폰이 제대로 사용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골 지역이라서 노년 인구, 어르신 인구가 많습니다. 젊은 층들은 개별 승용차를 통해서 의성읍까지 나갈 수 있지만은 어르신들은 가기가 힘듭니다. 편하게 인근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어떤 도움을 주셨으면.
전국 하나로마트 이천이백여 곳 중 소비 쿠폰 사용이 가능한 곳은 백이십일 곳으로 단 오 퍼센트뿐. 소비 쿠폰은 십일월까지 사용하지 못하면 사라지는 만큼 농어촌 지역에서 소비 쿠폰 실효성을 높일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NEWS 김경철입니다.
경상북도 소방본부는 환자 상태에 맞는 병원으로 이송하는 중증도 분류 체계를 도입합니다. 구급대원이 환자의 증상과 상태를 바탕으로 중증도를 분류하고 그에 따라 가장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하는 시스템입니다. 지역 의료기관의 진료 역량과 가용 정보를 함께 고려해 중증 환자는 권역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경증 환자는 신속한 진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경북교육청이 수의계약 절차 투명화와 공동구매 확대 등을 담은 계약제도 개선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종합계획 내용으로는 일 인 수의계약에도 공공시스템 활용을 권장하고 동일업체와의 연간계약은 오 회 이하로 제한됩니다. 또 공동구매 품목 확대 및 전자계약 시스템 고도화를 추진하고 수의계약 배제 사유를 케이에듀파인과 연계해 자동 검증하는 기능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울진에서 경주까지 경북 연안의 고수온주의보가 확대 발령되자 포항시는 양식장 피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포항시는 예산 삼십억 원을 투입해 얼음, 면역 증강제 등 물품과 액화산소 육백칠십 톤, 순환펌프 육백여 대 등을 현장에 공급하고 시설 현대화와 보험료 지원 등 다각적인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김성범 해양수산부 차관이 포항 흥해 지역 양식장을 방문한 자리에서 양식어민들은 재해보험의 치어 기준을 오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으로 완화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동해안 수온이 상승하면서 아열대성 해파리가 제주에 이어 동해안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아열대 지역에 주로 서식하는 푸른우산 관해파리가 동해안 일대에서 대량으로 출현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푸른우산 관해파리는 독성이 강하지 않지만 사람이 접촉하면 알레르기 반응이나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울릉도에서 열리는 제칠 회 우리나라 가장 동쪽 영화제가 오는 팔 일부터 사흘간 북면 현포항 특설무대에서 펼쳐집니다. 올해 영화제는 울릉섬 그리고 회복이라는 주제로 심사를 거쳐 엄선된 영화 스물두 편을 상영하고 감독 배우와의 만남, 재즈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올해는 울릉도를 소재로 한 영화 네 편이 상영돼 울릉도의 문화와 삶을 비롯해 아름다운 섬의 풍경을 선사할 예정입니다.